어, 뭐, 뭐 갑자기 뭔 소리야? 뭐 채팅 뭐 뭐야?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? 아이, 야, 아니 진짜 현실에서 옆집에서 불났으면 나 여기서 안 이러고 있지. 오늘 방송 알림에 비코든 어? 뭐 방송 못한다 했겠지. <laughs> 난리 나가지고. 자, 제가 말한 옆집이 어디냐? 철권이에요, 철권. 존나 웃겨요. 나 지금 보고 왔거든? <laughs> 계속 봤는데 <laughs> 존나 웃겨요. 자, 오늘 티지에이에서 게임 발표하고 있거든요, 지금. 근데 여기서 철권 신캐릭터와 새 시즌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슨 캐릭터가 나왔냐 봤더니 <laughs> 이야, 와, 진짜 이거 보고 내가 이거, 이거 처음에 보고 어, 진짜 머리가 띵한겨. 진짜 어메이징합니다. 아 근데 영상 보니까 잘 만들었더라고. 의외로 그건 놀랐어. 아, 자, 영상 한번 볼까? 대충 볼까? 아니 근데 여기서 갑자기 불사조 보여주는 거 보고 존나 웃겼어요. <laughs> 아니 우리 격투 게임 아닌가? 우리는 아니지. 나 이제 철권 안 하잖아. <laughs> 아니 이거 격투 게임 아니에요? <laughs> 다시 봐도 개지리긴 하네. <laughs> 저 짜장면 먹으면서 밥 먹고 있었거든요? 짜장면 보다가 이거, 이거 보고 개처 웃었어요. <laughs> 용 날개 이거 뭐 드래곤 install했고 이건 간마레이네. 와 근데 이펙트는 잘 만들긴 했네. 이거 격투 게임 아니냐고요. 씨, 오 나루토 야미. 어 찌찌가 웅장해진다. <laughs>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개멋있더라. 저 인정. 어. 아 버질햄은 인정이지. 아 레아가 개웃겨. 보셈. <laughs> 그렇다네요. 네. 이거 보고 싱글벙글 이거 철계에서 먼저 안 보고 딴 데서 먼저 봤거든요. 저 이거 보자마자 바로 그냥 싱글벙글 하면서 철권 갤러리 들어갔는데 <laughs> 병신. <laughs> 씨발. 야 진짜 길티에서 이랬자, 이랬잖아? 야 근데 루시 정도면 괜찮긴 해. 그 뭐야, 그 짜치면서 짜치는 거 중엔 괜찮아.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그 루시는 선녀지. 그래. 그 그래픽 어울릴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십더퀵이랑 잘 맞아서 나름 어울릴 것 같아. 난 그 루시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어. 그러니까 길티에 갑자기, 아니 티파는 아니야. 역해잖아. 역해면은 좋아하는 사람들은 있어요. 뭐로 해볼까? 야 그래 갑자기 이, 어? 야 이치고 나온다고 생각해봐 씨. 어? 뭐야 이치고는 오히려 좋을 것 같은데. 나도? 나, 난 남캐를 좋아하잖아 생각해보니까. 어, 어 재밌다. 오히려 좋을 것 같은데? 나 블리치 개 좋아해서. 아 씨발 당황스럽네. 그래 용과 같이 이거 어? 얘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.
이거 개 뜬금없잖아. 이런 거 아닐까 약간? 라고 하긴 나, 저도 남캐는 좋아해서 뭐 어쨌든 존나 웃기네요. 아니 근데 대장님 좀 불안해. 아니 대장님 걔랑 걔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어 길티에. 이, 걔 이름 뭐지? 간류? 그러니까 대장님 간류 데려오고 싶대. 나 그거 보고 좀 당황스러웠어. 헤헤 나이스. 오늘도 빨리 오셨네. 오늘 빨리 왔어요 일부러. 오늘은 좀 최대한 길게 하려고. 근데 어제도 길게 했는데. 야 근데 솔직히 말할게. 격게임 유튜브 격게임 하는 거는 격게임은 세 시간만 해도 힘들어. 알바노. 그래 알바노긴 해. <laughs> 야, 으, 솔로 한번 해보자. 골드레이스하고. 으, 하기 싫어. 으, 으, 골드레이스. 으. 아, 팔력이 막으면 진짜 세상에 제일 무서워요 이 새끼가. 아 그래도 이 시간에 빡센 분 계셔서 다행이다. 뭐고? 안돼, 미안해요. 어? 뭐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야 근데 오피 타점이 높아가지고 이런 움직임도 잡아버리네. 와 진짜 말도 안 되게 빡세다 진짜. <laughs> 아니 저 점프를 잡으려고 해서 내가 에이치에스를 안전하게 깔아놓으면 얘는 오피로 타점을 잡아버려요. 타점이 높아서. <laughs> 와 간다 야. 두 번 만에 게임을 끝낼 수 있긴 하네. 그래도 얘가 방턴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.
죽었나? 죽이면 백. 오! 만원. 어. 아니 나 대시만 안 했어. 슬프게 진짜 왜 그래. 뭐야? 아 나이스. 후. 아 오피로 반응하긴 살짝 그거네. 새끼 공천 <laughs> 존나 세. 어? 아 오피로 치려다가 음 안됐네. 응? 근데 좀 그 재미는 있는데 의외로 재밌네, 골딕이랑 게임하는 거. 도토리우스. 아, 이름 존나 귀엽다. 야, 이런 건전한 닉네임 얼마나 좋아요. <coughs> 야, 당장 십 층 한국인 찾으러 가볼까? 저런 건전한 닉네임 얼마나 보기 좋냐. 이름이 왜 야해요? 도토리우스가 어디 어떻게 야해요? 이 여름 도라지. 어, 귀엽네. 뱁지환, 승용 로망의 정상화. 어, 웬일로 이 시간에 게임하는 사람들 중에 정상인이 많네. 천상계에서만 이상한 사람 있나? 닉네임 이상한 사람들 다 천상계에만 있나봐. 왜 한국인 억까 아니냐고요? 한국인 억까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닉네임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잖아요. 혐하는 아닌데 그렇다고요 그냥. 제 닉네임은 존나 건전하잖아요. 어인 공수도 구백구십구 단.
<coughs>